자, 도전 문제를 보면, 자, 처음에 있는 연립부등식에서 위에 있는 부등식은 절대값이 있는 거, 우리가 처음에 초반에 배웠던 거 먼저 풀어보자. 마이너스 a x 더하기 이, 자, a 이를 빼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. 사이값으로. 자, 두 번째 있는 연립부등식의 두 번째 거는 이차 부등식이야. 인수분해를 뒤에 해놨네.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삼과 이 에이 더하기 삼. 자, 부호는 마이너스고 더해서 플러스 육이 돼야 돼. 그러려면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 되겠지. 그래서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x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삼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이거를 이제 수직선에 좀 그려보자 이거지. 자, 근데 이제 해가 없어. 해가 없기 때문에 만나면 안 되는 거야. 자, 근데 지금 여기는 사이값. 자, 이쪽에 있는 해는 양쪽 값이야. 영보다 크니까. 그지? 그리고 이 에이에서 삼을 뺐고 얘는 이에 삼을 더했기 때문에 여기서 해를 좀 써주면 x가 이 에이 빼기 삼, 이게 작은 거거든. 이거보단 작고, 음, 아니 잘못됐다, 그지? 자, 얘가 이제 마이너스잖아. 음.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보단 작고 또는 x가 이 에이 마이너스 삼보단 크다. 이렇게 해야지. 그지? 자, 그러면 수직선을 그려보자는 거야. 자, 그려보면, 자, 사이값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와 여기 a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있어. 만나지 않아야 되거든. 그러니까 이렇게 양쪽으로, 이렇게 양쪽으로 수직선의 그림이 그려져야 되고, 여기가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겠지. 이렇게. 그래야지 겹쳐지는 부분이 없다는 얘기야. 그러면 이쪽에 있는 조건과 이쪽에 있는 조건이 반드시 둘 다 성립을 해야 돼. 그래서 이 첫 번째 조건, 두 번째 조건 이렇게. 자, 첫 번째 조건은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돼. 근데 이 같아도 상관이 없어. 왜냐하면 하나는 채워져 있고 하나는 채워져 있지 않기 때문에 설령 두 개가 똑같아진다 해도 겹쳐지는 게 없어. 그러니까 해가 없는 거지. 그래서 이 식을 잘 정리, 이항식을 잘 정리하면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하나 나올 것이고, 두 번째 식을 보면 에이 마이너스 이가 이 에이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데 이것도 등호 붙어도 상관없다는 얘기지. 그래서 이항시켜서 정리를 해주면 a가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. 반드시 둘 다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공통 범위는 이것이 되는 거야. 이렇게. 따라서 얘가 이제 a의 범위가 되고 양수 a의 최소값이니까 정답은 일 번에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. 알겠지?